더 빨라지는 느낌은 아니야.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 간격을 둬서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두고 얘를 준 다음에 이 동력 레일이 아까 세 개 붙였을 때는 횃불 하나로 세 개가 불이 다 들어왔잖아요. 근데 이렇게 간격을 둬서 이 동력 레일을 두니까 여기서는 불이 밝혀졌는데 여기서는 불이 안 밝혀졌죠. redstone 횃불. 지금 이렇게 띄엄띄엄 놓은 거에다가 하나씩 놔. 가봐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동력 레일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이고요. 아, 뭐야. 야, 이거. 어, 근데 확실히 그 도는 게 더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어. 이게 좀 더 빨라진 것 같아. 간격으로 두니까. 원준이가 자자. 야, <laughs> 멈춰 돌았어. 확실히 근데 더 빨라졌어요. 동력 레일 하나 있었을 때 아까 올라갈 때 약간 좀 힘들어 보인 게 있었거든요. 음. 안정적으로 돌잖아, 안정적으로.